자, 중간고사에서 마지막 파트인 이항 정리입니다. 여기서 이항이라는 거는 항이 두 개라는 얘기죠. 그래서 A와 B 이렇게 두 개의 거듭제곱근이 되어 있는 얘를 정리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설명으로 지금 이렇게 주머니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주머니에서 공을 한 개씩 꺼내서 공에 적힌 문자를 곱하려고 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A 더하기 B의 세제곱을 A 더하기 B 곱하기 A 더하기 B 곱하기 A 더하기 B로 생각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주머니 3개가 된다는 얘기고, 여기서 하나를 꺼내서 곱하게 될 때, 자, A제곱 B가 되는 경우, A를 두 개 뽑고 B를 한 개 뽑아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럼 여기서 A를 뽑고 여기서 A를 뽑고 여기서 B를 뽑으면 되겠죠. 그 대신에 그 다음에 이제 B를 여기서만 뽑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가운데서 뽑을 수 있고 맨 앞에서도 뽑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나오게 되겠네요. 그래서 A제곱 B는 앞에 계수가 3이 되겠죠. 그래서 1에서 구한 경우의 수와 3C2를 비교하라는 얘기니까 3개. 자, 주머니가 이제 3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A를 2개, B를 1개, B를 1개 뽑는 경우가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결국 3C2랑 같으니까 이 세 군데에서 A를 2개 뽑는 경우나 이 세 군데에서 B를 1개 뽑는 경우가 같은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세 가지가 되겠죠. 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41번은 이항정리를 이용해서 다음식을 전개하라는 얘기니까 항이 지금 2a와 마이너스 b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2a와 마이너스 b를 데리고 4개를 골라야 되니까 제일 먼저 여기 4개 뽑고 여기 하나도 안 뽑는 경우, 그 다음에 2a와 마이너스 b를 데리고 여기는 3개, 여기 1개, 이게 달라지겠죠. 이렇게 2a와 마이너스 b를 데리고 여기 2개일 때 여기 2개. 자, 위에 있는 지수를 더해서 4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4제곱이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하나는 늘려나가고 하나는 줄여나가야 되겠죠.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될 거고, 2a와 마이너스 b를 데리고 여기가 빵개, 여기가 4개. 자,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나오는 계수는 아까 주머니에서 생각했듯이 요게 4제곱이니까 주머니 4개에서 2a가 되는 4개를 뽑던지 아니면 4개 중에 B, 마이너스 b를 빵개를 뽑던지, 자, 같은 경우가 되겠죠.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이제 4C3이거나 4C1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는 4C2, 뭘로 해도 4C2죠. 두 개니까 두 개 뽑는 거니까 여기는 4C1이나 4C3이 되겠네요. 자, 여기 4C0이나 4C1이 되겠죠. 자, 요거를 이제 전개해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특히 여기 1이 있는 경우에, 자, 2번에 1이 있는 경우는 여기가 몇 제곱이 되든 간에 1은 그냥 1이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x하고 1을 데리고 갈 건데 1은 몇 제곱을 해도 1이 되니까 1은 무시해도 된다 그 얘기예요. 자, 얘를 6개 뽑고 얘를 빵 개 뽑고 그 다음에 얘를 5개 뽑고 1을 1개 뽑아도 어차피 1이 될 거니까 결국은 이제 최종적으로 x만 데리고 하면 돼요. 그래서 x4, x3, x2, x1, 그 다음에 x0까지 가면 되겠죠. 여기는 1이 6, 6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계수만 쓰면 되니까 여기는 6C6 아니면 6C0, 6C5 더하기죠. 이렇게 6C4 더하기 6C3, 얘는 6C2, 6C1, 6C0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계산해서 전개하면 되겠습니다. 자, 1이 있을 때는 1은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A와 A분의 1이니까 A 곱하기 A분의 1을 데리고 5제곱이니까 여기 5개, 여기 빵개. 자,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겠죠. A의 4제곱이 될 거고, A분의 1의 1제곱, 그 다음에 A의 세제곱, A분의 1을 제곱하면 되겠죠. A의 제곱, A분의 1을 세제곱, 그 다음에 A의 1제곱, A분의 1의 4제곱, A의 0제곱, A분의 1의 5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앞에 계수는 그대로 5C5. 자, 얘를 따라가도 되고, 얘를 따라가도 되고. 그래서 5C4, 5C3, 5C2, 5C1, 5C0. 자, 얘네들을 다 더하면 이게 전개식이 되는 것입니다. 자, 42번입니다. 자, x제곱 마이너스 2x의 4제곱의 전개식에서 x6제곱의 계수를 구하시오. 이게 실제로는 이제 수능이라든가 이 모의고사 같은데 실제로
그러면 바이. 야, 유튜브에
자, 나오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잘 출제되는 문제니까 학교 시험에서도 요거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오겠죠. 일단 x제곱하고 마이너스 2x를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
데리고 4제곱을 해야 되니까 여기하고 여기를 더해서 4가 돼야 되겠죠. 더해서 4가 되는 거는 0 더하기 4, 그 다음에 1 더하기 3, 2 더하기 2, 그 다음에 3 더하기 1, 4 더하기 0. 자, 이렇게 있겠죠? 요 중에 이제 여기 들어갈 게 어떻게 되면 x 6제곱이 되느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짜 맞추면 되겠죠. 물론 일반항을 구해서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걸 그냥 숫자를 넣어서 대충 맞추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2가 되면 곱해서 4가 되죠. 여기도 2가 돼야 되고, 그러면 x제곱이니까 6제곱 더하면 6이 되겠죠. 자, 그렇게 맞춰주면 금방 찾을 수가 있겠네. 그래서 여기 제곱, 여기 제곱 걸리고 앞에는 4c2가 되겠죠. 이제 계수는 얘만 계산하면 되는 게 아니라 안에 숫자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 여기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4c는 4 곱하기 3에 2 곱하기 1이고, 자, 이 마이너스 2를 제곱한 값 곱하기 4가 되겠죠. 그러면 나머지는 x 6제곱이 되겠네요. 자, 요것만 계산하면 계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약분되고 2, 3이 6에다가 6, 4, 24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43도 마찬가지로 요거의 계수를, 항의 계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2x 세제곱과 마이너스 3x를 데리고, 자, 6을 맞춰서 x 10제곱을 구해야 되니까 6은 2 더하기 4. 여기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2하고 4를 넣으면 여기는 6이 될 거고, 여기는 4제곱이니까 6하고 4를 더하면 10제곱이 되죠. 그럼 6이 되겠네요. 한 번에 찾은 거죠. 그래서 여기는 10제곱이니까 10C, 아, 6제곱이죠. 6제곱. 자, 여기 6제곱이니까 6C2를 하면 되겠네요. 6 곱하기 5가 될 거고, 2 곱하기 1. 그 다음에 여기 숫자들 신경 써야죠. 여기 제곱이죠. 그럼 2를 제곱하면 4가 나오겠고, 여기는 마이너스 3을 4제곱해야 되니까 81이 되겠네요. 그리고 x의 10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 약분돼서 2가 될 거고, 뭐 이것만 곱하면 돼. 5, 2, 10, 그 다음에 6 곱하면 60 곱하기 81. 자, 이렇게 되겠죠. 81 곱하기 6을 하면 6, 2, 9, 6, 8, 48이니까 4860이 되겠네요. 계수가. 자, 그 다음에 2번은 x16제곱의 계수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이제 2x의 세제곱하고 마이너스 3x의 얘를 데리고 이제 6제곱을 만들면 되죠. 그러면 여기가 예를 5하고 1이 되면 5, 3, 15가 돼서 15제곱이 되고 여기 1제곱이 돼서 16제곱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6제곱이니까 앞에 계수는 6C 5나 1을 따라가면 되는데 1을 하면 되겠죠. 자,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C1은 6이 될 거고, 자, 2의 5제곱은 32가 될 거고, 자, 이건 그대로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이거 계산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576이 됩니다. 자, 44번은 이제 이항계수의 성질에 대한 얘기예요. 이건 개념 원리에 있는 개념에 대한 설명이 있는 부분에서 카피해 온 거예요. 그래서 이항계수의 성질은 요 식을 데리고 하는 거예요. 1 플러스 x의 n제곱을 전개해서 만들어내는 식. 그러니까 여기도 1이 있으니까 아까도 1이 있을 때는 신경을 끄라고 그랬죠. 그래서 x가 지금 0제곱부터 시작해서 x1, x2, x3 이런 식으로 가서 xn제곱까지 가겠죠. 다음에 앞에 계수는 nc0부터 시작해서 nc1, nc2, nc3, 그 다음에 마지막은 ncn이 되겠죠. 얘네들을 다 더해 나가면 되는 건데, 요 식을 가지고 요 식에서 x에다가 지금 1을 대입하게 되면, 1을 대입을 하면, 자, 요 좌변은 x에다 1 들어가니까 2의 n제곱이 될 거고, 오른쪽은 이제 x들이 전부 1이 되니까 없어지겠죠. 그냥 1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남는 거는 여기서 nc 이렇게 돼 있지. 자, 남는 거는 얘네들 계수들만 남는 거예요. nc0, nc1, nc2, nc3, ncn까지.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는 게 nc0 플러스 nc1 플러스 nc2 플러스 nc3 플러스 딩딩딩 가서 플러스 ncn이 남는 게 되겠죠. 다음 요 식이 바로 여기 주어진 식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요걸 써줘야 돼. 이게 증명하라 그러면 반드시 요걸 써주고 1 플러스 x의 n제곱을 전개한 식을 써주고 여기다 x에다가 1을 대입한다. 1을 대입하면 요 식이 나오니까 그대로 얘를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대로. 별로 할 건 없죠. 자, 이렇게 증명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게 첫 번째 이항계수 성질이고, 두 번째 이항계수는 이게 부호가 번갈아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자, 그래서 요 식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는 거예요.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요게 0이 되죠. 0. 0이 되니까 좌변이 0이 되는 거고, nc0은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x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으니까 마이너스 nc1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짝수 차항은 그대로 플러스가 될 거고, 홀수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다 더한 게 0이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근데 맨 마지막에 이제 홀수인지 짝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해 놓은 거예요. 이건 다음 문제에서 또 나오니까 다음 문제에서 보면서 또 하면 되겠습니다. 자, 45번은 다음 등식이 성립함을 증명하시는데 똑같이 마찬가지로 요식을 써주면 돼요. 요식만 알고 있으면. 자, 요식에다가 지금 여기가 2의 0제곱이 되고 2의 1제곱, 2의 제곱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자, x에다 2를 대입하면 그대로 2의 n제곱이 되는데 여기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결국 여기 3n이 되려면 2를 대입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2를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식을 먼저 써주고, 자, 1 플러스 x의 n제곱은 nc0 플러스 nc1의 x 플러스 nc2의 x제곱. 자, 이런 식으로 될 건데, 여기 1에다가 x에다가 플러스 nc3의 x세제곱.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요거는 써줘야 돼요. 요거는 무조건 증명하라고. ncn이 될 거고, 자, 이렇게 될 거고, x의 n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요 식에다가 x에다가 2를 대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대입하느냐가 중요하죠. 요 식을 먼저 써주고 2를 대입하면 여기는 3의 n제곱이 되고 nc0 그대로 될 거고 플러스 nc1의 2가 될 거고, 여기 나왔죠. 그다음 플러스 nc2의 2의 제곱이 되게 돼요. 두 번째 거 나왔죠. 그다음 플러스 nc3은 없으니까 그대로 띵띵띵 해주고 플러스 ncn의 2의 n제곱. 자, 요게 이렇게 되겠죠. x에다 2를 대입하면 뭐 증명이 끝난 거예요. 그러면 3의 n제곱이 나왔으니까 뭐 증명도 어렵지 않으니까 요 두 개만 할 줄 알면 됩니다. 자, 2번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요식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 플러스 x의 n제곱, 이게 몇 번 쓰다 보면 이제 거의 외우게 되겠죠. ncn1의 x 플러스 nc2의 x제곱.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플러스 딩딩딩 가서 ncn의 xn제곱. 자, 이 식에서 지금 여기 잘 보면 여기가 0 짝수가 되면 플러스고 홀수가 되면 마이너스가 되게 되죠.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게 되면 자, 이쪽은 0이 되겠죠.
0이 되고 위의 식이 그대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AC0-NC1 그대로 써주면 되죠. 똑같이 요거랑. 그래서 플러스 딩딩딩 가서 여기는 이제 짝수로 끝날지 홀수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의 n제곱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짝수라면 얘가 플러스가 될 거고 짝수 제곱이 되니까 홀수라 그러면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n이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기 때문에 마지막을 요거 써주는 것만 그까지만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여기 앞에 n이 아니라 2n이죠. 2nc0, 2nc2, 2nc4. 여긴 짝수만 남았네요. 그래서 0, 2, 4, 2n까지. 자, 오른쪽은 이제 홀수만 남아있죠. 이게 둘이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앞에가 2n이니까 2n제곱이 되겠죠. 그러니까 아까 그 식에서 n제곱이 아니라 2n제곱으로 해서 전개를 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될 거고, 자, 홀수 번갈아 가면서 지금 부호가 바뀌어서 홀수가 마이너스 된 걸 넘긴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게 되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짝수는 플러스, 홀수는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마지막은 2n에 2n이니까 얘는 짝수란 얘기죠. 짝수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홀수항들을 다 넘어가면 위에 있는 요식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아까랑 똑같은 건데 1 플러스 x에 여기는 2n제곱을 한 거죠. 얘를 전개한 식을 가지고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46번부터는 파스칼의 삼각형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a 플러스 b를 n제곱했을 때 이게 계속 요 n이 0부터 1까지 계속 나갈 거죠. 그거를 이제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서 계수를 간단하게 이항 계수를 간단하게 삼각형 모양으로 배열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설명이 나와 있는데 우리도 한번 직접 해보면, 자, A 플러스 B의 0제곱을 하면 일단 1이 되죠. 그래서 1을 스타트, 여기는 그리면 1이 스타트 안 됐지만 0제곱부터 시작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플러스 B의 1제곱을 하면 여기는 1제곱이니까 1C0, 1C1이 되겠죠. 1C 왜 자꾸 C를 쓰죠? 여기 1C1 이렇게 되고, 뭐 계수만 생각하겠다는 거예요. 계수, 이항 계수만. 여기는 물론 A하고 B가 되겠죠. A, B를 데리고 하는 거니까. 그러면 이것도 1이고 이것도 1이니까 결국 계수만 생각하면 1이 되고 1이 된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고. 그럼 A 플러스 B의 제곱은 여기도 이쪽은 무조건 1이 될 거고 계수가, 그 다음에 끝에도 1이 될 거고, 요 가운데를 구하는 방법은 요거랑 요걸 더해서 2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A제곱, B제곱이 되고 여기는 2AB가 돼서 계수가 1, 2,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거를 이제 파스칼 삼각형을 이용하면 쉽게 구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하면 맨 앞이랑 맨 뒤는 1이 되는 거고, 요 자리는 여기 둘을 더하니까 3이 되는 거고, 여기도 3이 되겠죠. 자, A 플러스 B의 4제곱, 5제곱까지만, 여기, 6제곱까지 해야 되겠네. 자, 4제곱을 하면 여기 끝에는 1 되고, 가운데는 여기 더한 4, 여기는 6, 여기는 4, 이렇게 되겠죠. A 플러스 B의 5제곱을 하면 맨 끝에는 1, 1 되고, 여기는 5, 여기는 10, 여기도 10. 자, 여기는 5가 되겠네요. 맨 끝에는 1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 특징이 뭐냐면 여기가 좌우 대칭이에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대칭이죠. 1, 4, 4, 1, 1, 5, 10, 1, 5, 10. 이렇게 되죠. 1, 3, 1, 3. 자, 이렇게 계수를 금방 찾아낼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5제곱을 물어봤으니까 얘네들이 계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A하고 B를 데리고 하는 건데 A의 5제곱, B의 빵 해주고 계수는 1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플러스, 그 다음에 A의 4제곱, B의 1제곱이 되고 계수는 5가 되는 거예요. 5. 그 다음에 A 3개, B 2개가 되겠죠. 그러면 계수는 10이 되는 거고, 이렇게. 그 다음 좌우 대칭이니까 또 10이 될 거고, A가 둘, B가 셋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5가 돼야 되겠죠. 5에 A가 하나, B가 4개. 그 다음에 1이 되겠죠. 맨 끝이니까 1에 A에 빵, B에 5. 자, 이렇게 이항 파스칼 삼각형을 이용해서 구하라는 얘기예요. 자, 6제곱도 똑같으니까 여기 6제곱까지 하면, 그러니까 금방 파스칼 삼각형 그릴 수 있겠죠. 맨 위에가 1이고 그 다음에 1, 1 되고 또 끝에 1, 1, 여기 가운데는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1, 1 되고 여기는 3, 여기도 3, 그 다음에 1, 1 되고 여기는 4, 여기는 6, 여기는 4, 그 다음에 1, 1 되고 여기는 5, 10, 10, 5, 맨 끝에 여기 1, 1 되고 여기는 6, 그 다음에 15, 20, 15, 6. 이게 바로 6제곱의 계수가 되겠네요. 여기가 0, 1, 2, 3, 4, 5, 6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파스칼 삼각형을 쓰면 계수를 금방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A하고 마이너스 B를 데리고 이제 여기다가 A가 6개, B, 마이너스 B가 빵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게 써내려가면 되는 거예요. A가 여기는 5개, 마이너스 B가 1개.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B의 1제곱이니까. 자, 그런 식으로 해서 금방 파스칼 삼각형 이용해서 정리하라는 얘기예요. 이게 뭐 시험에 나올지 모르겠네. 자, 47번은 좀 까다로운데, 자, 위 부등식을 두 개를 증명해 보려는데 1번만 증명해 보고, 얘는 이제 이거랑 계수 성질, C의 성질, N 만약에 뭐 5C4를 구하라고 하면 5C1이랑 똑같죠. 자, 여기 1은 5에서 4를 뺀 게 되죠. 5-4. 자, 이 원리를 이용해서 얘는 그냥 그대로 갖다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n 플러스 m 플러스 1분의 cm이니까 얘는 m 플러스 m 플러스 1의 c에 여기서 얘를 뺀 값이죠. 여기서 얘를 빼면 m이 없어질 거고 n 플러스 1이 되잖아요. 요거는 이제 요 조합 C 계산의 성질에 의해서 같게 되는 거고, 그러면 하나만 증명하면 되는 건데, 자, 증명의 원리는 파스칼의 삼각형에 있습니다. 그래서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이렇게 더하면 아래게 된다 그랬죠, 여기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2C0 더하기 2C1을 하게 되면 한 칸 아래로 내려와야 되니까 여기가 2면 3이 될 거고, 3C 요 큰 걸 따라가는 거예요. 3C1. 자, 요거를 이제 문자로 나타낸 것 뿐이에요. 자, 요 원리만 알면, 요 더해지는 원리. 자, 그러면 똑같은 줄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N이고 NC, N 플러스 1이죠. 근데 NC0이라는 건 어차피 1이기 때문에 N 플러스 1에 C의 0도 어차피 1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게 되는 거죠, 요거라는 게. 자, 앞에를 맞춰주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럼 이거 더하기 N 플러스 1에 C의 1이 되면 요 둘을 더하면 여기서 하나 더 늘어나죠. 그래서 더하면 n 플러스 2에 C에 큰 거 따라간다 그랬으니까 1이 된다. 자, 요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뒤에 있는 얘랑 또 더해지겠죠. 더해져서 n 플러스 이번엔 3이 될 거고 C에 뒤에 거 큰 거 따라가야 되니까 2가 되는 거죠. 얘랑 또 얘랑 또 더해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더해질 거니까, 자, 마지막 거를 생각해 보면 n 플러스 m에다가 하나 더한 플러스 1이 될 거고 C에 뒤에 거 큰 거 따라가야 되니까 m이 된다. 자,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계속 요 두 개를 더해서 아래게 되는 요 원리를 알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은 아까 설명했죠. 그렇게 해서 같다, 그런 얘기예요.
자, 이항정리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하키스틱 패턴을 이용해서 다음 값을 구해요. 하키스틱이 뭔지 알아야 되겠죠? 이것도 파스칼 삼각형에 있는 걸 가지고 응용하면 되는데, 이렇게 파스칼 삼각형을 그렸을 때 여기서부터 끝에서부터 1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자, 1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더하면 이렇게 꺾이는 이런 부분이 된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얘를 실제로 더하면 1 더하기 4는 5가 되고 여기는 30이 되니까 35가 되죠. 35가 되는 거예요. 만약 이쪽으로 내려도 마찬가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 3, 6을 더하면 10이 되겠죠. 이렇게 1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C 모양으로 나왔을 때 만약에 여기서 실제로 생각해서 이렇게 생각하면 4C2로 끝났는데 이렇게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하키스틱 모양이다, 그 얘기예요. 만약에 이렇게 내려오면 1로 가야 되겠죠. 그럼 4C2 끝자리 얘를 보고서 이렇게 가야 되니까 밑에 칸은 5가 되겠고 여기 2가 그대로 따라가서 5C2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렇게 반대로 내려왔다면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되면 얘는 이제 아래 칸 5C가 될 거고 여기가 2면 이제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3이 되는 거예요. 일로 가면 여기가 늘어나는 거겠죠. 그러니까 얘도 2C0. 자, 요 2C0에서 3C1 갔죠. 그 다음에 4C2 갔고, 그 다음에 5C3, 6C4, 7C5까지 간 다음에 이렇게 가야 되니까, 이 부분은 이제 한 칸 내려간 8이 될 거고, 뒤에 왼쪽으로 갔으니까 그대로 8C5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8C3이랑 같고, 계산하면 8, 7, 6이 되고 3, 2, 1이 되겠죠. 3, 2, 6 되고 7, 8이 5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항정리 본문 문제였습니다.